해맑은 아침을 맞았습니다. 사이좋게 지내다 불쑥 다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해관계가 달라 다투는 경우라면 이 다툼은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이익을 조금 양보하면 되니까요. 그러나 자신의 본질이나 자존심을 건드리는 다툼은 쉽게 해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지탱하는 기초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자존감은 무의식을 지배하고 있어 자존심을 건드리는 순간 명치 끝에서 불덩어리가 솟아 순식간에 싸움으로 변해집니다. 극단으로 치닫게 됩니다. 순간적 참나가 발현되어야 합니다. 나의 자존감이 진정 전전무결한 것인지 찰나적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완전무결한 것은 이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우선은 참아야 합니다. 상대방의 지적을 곰곰이 살피고 나의 문제를 고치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나에게 문제가 없다면 상대방에게 나지막히 일러주어야 합니다. 그땐 당신이 좀 심했다고요. 상대방은 진심으로 사과할 것입니다. 서로는 더욱 가까운 사이가 될 것입니다.